내가 연구하고 싶은 주제는 있는데 이걸 어떻게 논문으로 풀어가지? 설문조사를 해야 할까? 아니면 공공데이터를 써볼까? 실험을 해야 하나? 논문 자료 검색을 먼저 해야 하나? 논문 기획부터 자료 수집, 작성 단계까지 혼자서도 논문을 체계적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가이드북이에요. 사회과학, 자연과학, 예술, 체육과학, 보건의료 분야 모두 적용할 수 있어요. Do It Yourself. 스스로 논문 기획. 네 개 파트별로 분류하여 논문 기획의 일곱 가지 핵심 단계를 정리했어요. 이 책 하나면 논문 기획부터 작성까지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어요. Do It Yourself. 스스로 논문 기획. 증보판 셀러던트를 위한 석사 논문 십육 주 완성. 석사 논문 작성을 위한 기초 통계 육 주 완성. 분야별 활용 사례집. 논문 쓰기에 꼭 필요한 자료들을 한 번에 받을 기회예요.